지금 유월 이십일일 이십 시 삼십팔 분입니다. 호치민에 있는 클럽 리뷰를 하려고 친구와 남성 수강생분 한 분하고 만나서 클럽으로 이동해서 어, 클럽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네요. 비가 내리면 아무래도 클럽에 고객이 많이 없을 텐데 어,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이번 주 일정은 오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가서 촬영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 군에 위치한 Poc Poc Garden이라고 맥주 클럽입니다. 와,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와, 대단합니다. 로이로이 컴벨로이. 아, 지금 일행이 오기 전에 어, 길 건너 카페에서 지금 차를 마시다가 어, 안에서 어떤 퍼포먼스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잠깐 촬영하러 앞으로 나왔습니다. 여기가 아무래도 로컬 클럽이고 어, 한국 관광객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없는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맥주 클럽이다 보니까 어, 일반 다른 클럽에 비해서 술값이 좀 저렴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앞에 보니까 직원분들인 것 같은데 어, 네, 아, 댄서들인가 봐요. 와, 조금 이따 들어가서 어, 같이 한번 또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좀 멀리 보이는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디제이맥 Top 백 Clubs의 팔십일 위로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
정시, 정시에 왔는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니까 천막을 치기 시작했네요. 천막이 없으면 여기서 즐겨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우리는 지금 콤보 이를 시킬 것 같아요. 와우, 이제 클럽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갔고요. 어, 층고도 너무 높고 여기 드럼도 있고 한 걸 보니까 여기 밴드 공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오! 지금 풍선을 막 나눠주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 무대 위에 근육질 흑인 남성들이 네 명 올라와 있습니다. 어떤 퍼포먼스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생일 축하 노래네요. 오, 아, 거의 서커스 같은 분위기인데요. 와, 대단하네요.
어, 다양한 댄서들의 퍼포먼스가 압도적이네요. 어, 압도적인 메이크업. 네. 어, 대단하네요. 무대 위에도
Please give me a beat when I'm making breakfast. Please give me a beat when I'm making breakfast. Please give me a beat when I'm making breakfast. Baby, please give me a beat when I'm making breakfast. Muốn làm cho em một bữa sáng thật healthy và balance, một bài thể dục ở giữa hàng tập cùng em phải balance. A sausage with two omelette and some bacon. Lại gần giường em hôn đôi môi em và châm cho em một bacon. Này ratatouille chắc anh trở thành Linguini. Anh đưa em lên sofa xem phim như ở xê giê vê. I finding out her spot, they call me the Shinichi. Em ơi lên.
Và bây giờ, chúng ta hãy cùng nhau chơi một trò chơi nhé. Tôi và bạn sẽ cùng nhau tắt một chút. Và để hiệu quả hơn, bây giờ chúng ta sẽ tắt hết đèn, tập trung vào màn hình và cùng tận hưởng cảm xúc của màu sắc.
하늘에서 무용수들이 날아다닙니다. 와, 거의 서커스 수준이네요. 아, 뭔가 무대가 굉장히 화려하고 다양한 퍼포먼스가 있습니다. 저 수조 안에는 인어공주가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막 내려오네요. 오, 와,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또 퍼포먼스를 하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네요, 대단해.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네요.
Màu đỏ tượng trưng cho sức mạnh, quyền lực và sự hy sinh.
와, 어, 여러분, 베트남의 호치민에 오시면 꼭, 꼭, Poc Poc Beer Garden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우! 와, 퍼포먼스가 압도적이네요. 바바바바바바.
Nếu nhìn thật sâu vào trong đôi mắt em có thể thấy rằng anh đang khóc. Anh cũng nhiều lần gây tội và cũng tiếc nuối vì chuyện không.
Vâng, và đó là bài hát cuối cùng mà đê gi Justin và đê gi xê xê dành tặng cho tất cả mọi người một tràng vỗ tay thật to được không? Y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 Bob, Bob, let me hear you say yeah! One more time, say yeah! And now, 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and make some noise for my boy, D J Leo T.
You ready? Three, two, one, go!
여긴 되게 좋은 게 댄서들이 이렇게 어, 손님들하고 같이 잘 놀아주기도 하고 사진도 같이 찍어주고 술도 같이 마셔주고, 그래서 되게 어, 클럽 문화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즐겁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열두 시 삼십 분, 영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이제 집에 가려고 나왔는데요. 아, 오늘 너무나 재밌고 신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지금 딱 드는 생각인데 이 앞에서 떡볶이 팔면 정말 잘 될 것 같은데요. 원래 한국에서도 클럽 앞에는 떡볶이 푸드트럭이 다 있거든요. 여기서 떡볶이 팔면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오케이, xin cảm ơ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Thank you. Cảm ơn. 이제 저는 집에 돌아왔고요. 오늘 호치민 현지인들의 hot place Poc Poc Beer Garden을 다녀왔는데요. 지난번 다낭에서 갔던 에이디엠 같이 되게 다양한 뭐 음악적인 퍼포먼스나 댄서들이나 그런 퍼포먼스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특히나 그 댄서분들은 무대 위에서 뭐 열정적으로 춤도 추시지만 내려와서 또 어떤 고객들이랑 함께 건배도 하고 뭐 이렇게 같이 즐겨주는 것 때문에라도 혼자 가도 좀 심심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테이블을 잡으면 음, 비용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혼자 가는 것보단 뭐 지인이랑 뭐 한 두세 명 정도 함께 가는 걸 좀 추천드리고, 한국 분들은 제가 거의 못 봤고 뭐 중국인 분들 아니면 베트남 분들 위주로 많이 계셨기 때문에 현지인들이 다니는 어, 그런 클럽을 가고 싶으신 분은 꼭, 꼭 일 군에 있는 Poc Poc Beer Garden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내일 또 K-pop Lovers Festival 호치민 예선에 또 심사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 다음 영상은 아마 K-pop Lovers Festival 호치민 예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빠세!